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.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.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? 마침 잘 오셨습니다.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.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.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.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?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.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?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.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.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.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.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. 목표를 포착했습니다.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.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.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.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. 준비하십시오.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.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. 사령관님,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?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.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. 열차가 옵니다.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. 자, 준비하십시오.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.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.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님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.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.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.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정거장을 출발하고 있습니다. 연착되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양이군요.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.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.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하나씩 포착됐습니다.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, 사령관님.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. 꽤 바빠질 것 같군요. 아래쪽 선로에서 또 급행열차가 들어옵니다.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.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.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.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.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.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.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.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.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.
아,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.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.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. 잘하셨습니다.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. 저들의 열차 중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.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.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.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. 계속 힘내십시오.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거의 다 됐습니다, 사령관님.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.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아하하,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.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. 아하하, 정말 대단한 활약이었습니다, 사령관님. 혹시 용병 쪽 일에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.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. 감사합니다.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. <laughs> 열차 한 대가 통과했습니다. 이런 일이 다시는 벌어져서는 안 됩니다. 우리에겐 명성이 곧 생명입니다. 열차 한 대가 빠져나갔습니다. 우리 모두에게 안 좋은 소식이로군요. 제길, 놈들의 열차 하나가 빠져나갔습니다. 다시는 이런 걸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. 맙소사, 뭡니까? 열차를 계속 이렇게 그냥 보냈다간 계약 파기는 물론이고 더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겁니다. 벌써 열차가 두 대나 그냥 지나갔습니다. 더 이상 허용해서는 안 됩니다, 사령관님. 이거 안 좋군요. 열차를 한 대만 더 놓쳤다가는 이번 작전 전체가 차우사라처럼 끝장날 겁니다. 이렇게 실패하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군요. 짐을 챙기십시오, 사령관님. 다 끝났습니다. 다 끝났습니다, 사령관님. 놈들이 필요한 군수품을 모두 전달했습니다. 이젠 우리가 뭘 해도 아무 소용없습니다.